일단 이 매치 경기가 진짜 좋아 보였거든. 그죠? 그냥 어떻게 보면 one side 했잖아. 근데 이 세르비아가 와, 홈에서 야, 뭐 경기를 다 본 사람 아시겠지만, 음, 쓰레기들 나와가지고 부키리치 미친 인간 이거. 그래서 뭐, 뭐 말할 그게 없다 여러분들아. 어, 그게 없고, 그 다음에 그 오전에 웬만하면 내가 추가 베팅을 안 하는데 이 애틀 경기를 내가 놓치기가 싫은 거야. 음, 놓치기가 싫은 거야. 그래서 애틀 마엔과 뭐 유벤승과 다 같이 먹어보자고 게저스 오바를 갔는데 그 게저스 오바가 어떻게 오바가 안 난지 여러분들 아시죠? 와. 그러니까 구 회 초에 사 대 삼으로 역전을 했었어야 됐어. 그죠? 연장 갔으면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도 모르는데, 음, 그게 살짝 넘어가 버리네. 아씨. 그러면서 오늘 이 오후 경기는 그 공지 썼듯이 라인업 보고 가자고. 결국 이탈리아가 이 태국이 잘하는 거는 사실이지만 이 세트부터 어떻게 됐냐면 이탈리아도 로테이션이 돌렸고 그 다음에 태국도 삼 세트 가서는 같이 로테이션을 돌려줬어. 그잘. 그러면서 이게 또 극장 오버가 나느냐 극장 언더가 나느냐 이런 더러운 상황이 나왔는데 랠리 끝에 결국 극장 언더가 들어왔고, 그 다음에 뭐 이 씨발 물고기를 넘어갈 수가 없으니까 어, 이 물고기들을 다시 또 잡으러 갔다. 근데 이것도 결국 들어왔고, 근데 우리가 음, 음, 지금 멘탈이 좀 나가 있다 보니까 어, <laughs> 들어왔는데도 그렇네. <laughs> 야, 그래도 부러지는 거보단 낫잖아. 안 글라? 아니, 안 글라 상식적으로. 어? 이탈리아 씨발 또, 어? 언오바 기준점 점으로 오바 났어 봐봐라. 멘탈 또 나간다 이거. 음? 안 그래? 그래서 일단 방장은, 음, 이 배구가 여러분들아 이번 주 계속 있잖아. 그자? 근데 이 라인업을 보고 가야 되는 게임이 있고, 그 다음에 뭐 그냥 갈겨도 되는 게임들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거는 상황에 따라서 할게. 아시겠죠? 상황에 따라서 할 거고, 그래서 이제 중국하고 불가리아 경기 조금 있으면 하죠. 요것도 한번 단풀로 나가 있는데, 음, 요거는 일곱 개로 나가 있네요. 음, 이것도 응원해 보자. 됐지? 그래서 내일은 이 플랜이 뭐냐면, 원래 그냥 그냥 뒷생각 안 하고 그냥 다 박아버리려고 했어. 근데 아, 그러기에는 만약에 이게 분위기가 좋았을 때 하고 분위기가 안 좋았을 때 하고는 차이가 분명히 있잖아. 그래서 이게 만약에 부러졌을 때 어떤 상황이 나오냐면, 아직 유월달이 많이 남아있고 지금 경기들이 지금 배구가 계속 괜찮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만약에 오늘 우리가 그냥 전재산 다 박았다가 부러져 버리면 이제 뒤가 없어. 그죠? 그래서 난 그게 걱정되는 거야. 음, 그래서 플랜을 좀 바꿨다. 음, 어떤 플랜으로 가냐면 결국 별 아홉 개로 투주력으로 가자. 그래서 투주력을 완주력으로 먹자 이런 것도 괜찮긴 한데, 지금은 완주력 먹는 것보다 투주력을 다 먹자. 이해돼요? 음. 이해됐나? 투주력을 다 먹자. 됐습니까? 됐나요? 됐나요? 야, 이것들아, 첫 들어와가지고 뽑아먹을 생각만 하지 말고 대답 좀 해라. 어. 쓰리주력. 어. 음. 나는 이렇게 갔어. 나는 벌써 갔는데 칠칠로 갔다. 칠칠로. 어, 칠칠로 이. 어. 칠칠로 갔다고. 칠칠로. 음. 요렇게 요렇게 갔다고 벌써. 음. 자, 그러면 가보입시다. 자, 첫 번째 경기. 이 미국하고 폴란드 데스. 자, 미국 폴란드. 일단 폴란드가 지금 이번 대회에 어떻게 하고 있냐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강팀들이 결국 주전들을 풀로 안 쓰고 있잖아. 그죠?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 폴란드가 스트시아가 안 썼고 스마르젝 혼자 뛰었고, 근데도 결국 폴란드는 depth가 좋으니까 좋은 경기력이 나왔던 거고 계속적으로. 그죠? 그 다음에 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이 스키너가 원래 이제 한 이 군 정도 되잖아. 스키너 있고, 그 다음에 이 프랭클린이라는 이 인간이 이제 얼란데 이제 공격수로 뛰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 미국이 이번 이 주차 때는 이 middle blocker 걔가 들어왔어. 이름 뭐야? 어, 레키. 얘가 이제 middle blocker로 들어왔단 말이야. 근데 중요한 거는 전체적으로 경기력 자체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 어떤 부분에 있어가지고 어제 냉정하게 이야기했을 때 스키너 원맨쇼였어. 원맨쇼. 나머지 부분들에 있어가지고는 확실히 얼라들이고 이 군도 아니고 삼 군이다 보니까 경기력이 떨어지는 거는 사실이야. 그래서 나는 이거 미국하고 폴란드, 물론 폴란드가 로테이션을 어느 정도 돌릴 수 있는 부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미국이라는 팀 자체는 남배든 여배든 워낙 depth가 좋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비벼줄 수는 있는 팀이잖아. 근데 우리는 이거 또다시 이거 언더로 가자. 음, 언더로 가는데 요것도 계속 먹자. 오늘의 이게 이제 내가 봤을 때, 음, 요거 오늘의 고무로다가 잠깐만 폴란드 경기 언더 오늘의 고무로 요렇게 가자고. 됐지? 됐지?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좀 배팅이 조합이 안 맞다, 뭐 씨발 안 맞다 이러면 잘 되는 쪽만 가면 돼. 지금 뭐 단폴이 다 되잖아. 어, 이해돼요? 다 때려치우고 그냥 이것만 가든가 그러면 됐지? 그 다음에 자, 캐나다하고 튀르키예 데스. 자, 캐나다. 어, 어제 여배 봐서 알겠지만 결국 캐나다는 음, 원래부터 그레이 빠져 있었고 반데이크까지 이번 주에 이 주차 때 빠져 있다 보니까 얘네들이 공격이 안 되네. 원래부터 수비라든지 리시브가 좋은 팀도 아니잖아. 그죠? 그리고 이 튀르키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이번 이 주차 때 거의 그냥 풀이제. 그죠? 바르가스 들어왔고, 그 다음에 투르크 들어왔고, 그 다음에 뭐 기네슈까지 들어왔고, 그러면서 이 튀르키예 같은 경우에는 결국 이 여배했을 때 어떤 식으로 많이 운영을 하냐면 이 바르가스하고 투르크 동반 기용을 할 때도 있고 이 동반 기용을 잘 안 할 때도 있어. 그러니까 어제 같은 경우는 거의 실질적으로 바르가스가 계속 많이 뛰었잖아. 그래 여전히 좋아. 여전히 띄우면 득인데, 근데 이제 오랜만에 또 경기 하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부분들은 분명하게 있었어. 그러면 내일 이 경기에 있어가지고 이 튀르키예가 여배에서 있어가지고 이런 이 점 오 마엔 받았을 때 잘 들어왔던 기억보다 항상 보게 되면 한 세트 주는 이런 더러운 상황들이 많았던 거는 사실이야, 지금까지. 음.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캐나다의 멤버 만약에 바르가스 안 나오고 뭐 둘 다 안 나오진 않겠지, 하나는 나오겠지. 그럼 이런 상황 속에 있어가지고 요거 튀르키예 마엔승 가자. 언오바는 기준점이 너무 애매하네. 됐나요? 됐지? 그 다음에 자, 독일하고 세르비아. 일단 이 독일이라는 팀은 어, 어떤 상황이냐. 기본적으로 얘네들이 에이스 하나는 이제 빠져 있는 거는 사실인데, 이 독일이라는 팀은 다른 게 이제 강점이 아니고, 음, 다른 게 이제 강점이 아니고, 어제도 누가 에이스가 해줬다? 어, 알스마이어. 얘가 에이스 역할을 해줬고 주장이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지금 이 멤버 구성 자체가 어, 일 주차, 그 다음에 뭐 전 브이엔엘 계속 같이 뛰었던 애들이야. 그래서 호흡들이 좋은 팀이 독일이다 이 말이야. 반대로 지금 이 세르비아 이 미친 인간들은 지금 봐봐라 여러분들아, 홈이잖아. 근데 지금 어떤 우리가 어제 갔던 이유는 딱 한 가지였어. 음, 다른 거 뭐 이유가 있었던 게 아니고 딱 한 가지였어. 뭐 보스코비치 나올 줄 알고. 그자? 근데 결장이었잖아. 근데 이게 지금 여기가 지금 세르비아가 뭐가 문제냐면 어제 이제 풀 경기를 보면서 오늘 일단 보스코비치하고 결장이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원래 얘네들이 일 주차 때 보스코비치 말고 지금 신예 중에서 잘하는 애가 있어. 우젤, 우젤, 이름 뭐고? 어, 우젤 라치. 근데 얘도 지금 엔트리에 없어. 그러면 어제 경기를 봤을 때 세르비아는 공격진 중에서 누가 하나 잘하는 애가 있냐면 그나마 이바노비치, 얘 우투인데 몸놀림이 좀 가볍고 괜찮은 친구, 얘 지금 하나 정도야 여러분들아. 그래서 이게 지금 이 어제 경기를 뭐 더럽게 져서 그런 게 아니고, 어? 지금 이 세르비아 이 멤버 구성을 봤을 때 원래 에이스 빠져있어. 일 주차 때에 똥, 아, 매경기 이십 점 이상 해줬던 우젤리치 빠져있어. 그 다음에 부키리치 쳐 나와가지고 공격 성공률 제로 나와. 이게 지금 이 세르비아가 이길 수 있는 구조가 아닌데 이거. 그죠? 그래서 저는 독일승 갈게요 여러분들아. 됐지? 배구 질문. 이제 물부하고 이거는 좀 빨리 가자. 물부 질문. 아, 배구 질문. 아, 배구만 질문해라. 도미? 어, 패스하자. 음. 일 점 이팔이란 배당은 좀 메리트가 없네. 도미도 원래 잘했던 이 리베로 빼고는 풀멤버란 말이야. 근데 도공에 이제 일 점 이팔이라는 배당에 좀 메리트가 없다. 차라리 도공 일 점 이팔 갈 바에는 폴란드 일반승을 가라. 음. 배당은 똑같잖아. 그죠? 어, 배당은 똑같으니까 내가 좀 배당을 좀 올리고 싶다. 그러면 이 도공 일반승 말고 폴란드 일반승을 가라. 음, 언더, 언더도 애매하다. 언더도 애매하다. 그 왜 그러냐면 도공이라는 팀이 수비가 안 좋아. 수비가, 리시브가. 어, 공격력은 좋은데. 그래서 애매합니다. 자, 물부로 가자. 자, 신시하고 미네데스. 자, 이 경기는 우리가 간단하게 생각하자. 기준점 구 점 오, 그 다음에 낮경기, 그 다음에 어제 우치되면서, 우치가 아니고 둘 다 불펜을 다 아꼈다.
에마라꾸왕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그러면 결국 이거 기준점 대비했을 때 언더로 봅시다. 언더. 그 다음에 와싱하고 콜로. 어제 분명히 우리가 파커가 분명히 잘 던질 거라고 했잖아.
에마라구왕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파커가. 그죠?
근데 진짜 소름 돋네 이것들도. 그자? 그러면 내일 같은 경우는 윌리엄스하고 돌랜더 매치업인데 냉정하게 공구이는 돌랜더가 훨씬 더 좋아.
에마라꾸왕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음. 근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공이 좋은 얼라들이 이 공을 활용을 못한다 이가. 그자? 그게 아쉽지만서도 이거 연패를 끊을 거면 어제 끊었어야 됐어. 어제 매치업에서. 근데 결국은 또 못 끊었지. 콜로 승으로 갑시다. 그 다음에 자, 양키하고 에인절스. 이 양키가 지독한 빠따에 문제가 발생했는데 어제도 우리가 양키를 가지 말고 차라리 에인절스 풀을 보자. 풀이 들어왔고, 그러면 로돈하고 앤더슨 매치요. 로돈이야 올 시즌 뭐 삼진쇼가 나오고 있고, 앤더슨이야 어, 흑마구를 뿌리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빠따 감각이 안 좋았을 때 이게 또 그냥 구위가 좋은 친구를 만나면 터질 수도 있지만 이게 또 흑마구다 보니까 또 물릴 수도 있겠다. 이거 에인절스 풀엔가 언더 볼게요. 그 다음에 어제 디트 경기는 어제 주력이었죠. 근데 취소됐잖아. 그래서 요거 그대로 디트 승과 디트 마이승 갑시다. 그 다음에 자, 이 경기가 봐봐라. 음, 이거 미시로프스키가 아니고 순번상은 그런데 일단 미정시야. 자, 이게 지금 어제 같은 경우 이 매치업에서 칠 점 오였잖아. 근데 지금 이게 팔 점 오야. 왜 그렇냐면 왜 똑같은 인간인데 기준점이 일 점 오 올라가 그게 아니고 아직 물보 홈페이지에는 아직 확정이 안 됐어. 어. 그러니까 일단 팔 점 오를 줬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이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 팔 점 오를 줬단 말이지. 근데 만약에 계획대로 원래 순번대로 미시로브스키 나온다 그러면 자기 공 던졌을 때 어, 안 털릴 확률이 높다. 근데 만약에라도 안 나온다 그러면 어제 쉬었기 때문에 이 밀워키의 불펜들도 나쁘지가 않단 말이야. 그러면 요렇게 했을 때 뭔가 확정이 안 됐을 때 먼저 갈기는 좀 부담스러운 건 있지만서도 이거는 나는 개인적으로 미시로브스키가 나오면 언더가 당연히 개꿀로 가는 거고, 안 나와도 결국 이게 기준점이 팔 점 오라면 결국 타이온이 어 무던하게 던져준다. 그럼 팔 점 오 언더가 확실히 좋아. 아시겠죠? 이거 언더로 가자 그냥. 그 다음에 자, 토론토하고 애리조나. 오버가 났어야 되는데 오버가 안 나네. 음, 그러면 가우스먼하고 넬슨, 결국 둘 다 폭탄을 보유하고 있는데 어느 폭탄이 더 터질 것이냐, 아니면 누가 빠따가 더 터질 것이냐. 결국 애리조나 쪽으로 보자. 애리조나 승. 그 다음에 샘프하고 클블. 이 경기도 역겹긴 하네. 음.
땅으로가 문제야. 그자? 지금 땅으로 같은 경우에는 어, 헨수보다 더 심해. 헨수는 그래도 물부에 있을 때 땅볼을 치지만서도 마법의 타구들이 몇 번 나왔었잖아. 근데 땅으로는 지금 뭐 운이 안 좋은 건지 아니면 쳤다면 땅볼인지 이제, 이제 뭐야 다 분석이 다 끝나가지고 결국 계속 걸리잖아, 시프트에. 그자? 그러면 내일은 뭐 홈 웹이 나온다. 그 다음에 클블 윌리엄스도 공구이는 확실히 좋다. 아, 평균 한 구십육 마일 뿌리면서. 그러면 양쪽은 둘 다 불펜들이 언제든지 좋다. 그러면 결국 이거는 언더하고 그 다음에 샘플 경기 일까지 봅시다. 그 다음에 에트라고 메츠. 자, 메츠도 연패인데 이 코털이 여러분들아 왕년의 구위보다 완전히 다 떨어졌다 이런 거는 전혀 아니야. 그죠? 음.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이제 메츠가 문제가 뭐냐면 결국 홈즈가 뭐 공구이가 막 엄청나게 뛰어 그런 건 아니지만 결국 싱커가 춤을 췄을 때 지금 선발로 전향해서 안정적인 피칭이 나올 확률이 높잖아. 근데 가끔씩 이제 볼쟁이로 빙의하는 거 요게 문제긴 한데 지금 나는 이 메츠 입장에서 연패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연패거든. 그죠? 근데 뭐 요새 뭐 연패 팀 타는 팀들이 뭐 안 끊긴 하는데 결국 홈즈가 버텨주면 결국 메츠가 불펜을 빨리 가동했을 때 어, 이 경기는 역배지만 메리트가 있다. 그래서 메츠 승을 봅시다. 그 다음에 자, 탁구장에서 둘 다 피홈런 장타의 불안을 갖고 있는 로페즈하고 고든, 결국 탁구장에서 오버. 그 다음에 뭐 나는 짝도 괜찮아 보인다. 오버하고 짝. 됐죠? 물부 질문. 자, 이제 내일 느바네. 음, 느바 들어가기 전에. 자, 우리 유튜브 보시는 분들, 어, 이번 배구, 어, 여자 배구 계속 이제 단폴로 좀 활용을 할 건데, 음, 게저스 경기 패스할게요. 활용을 할 건데, 이거 단폴로 오늘 조합 나가, 이걸로 가입하면 됩니다. 실버 왈 사천 원. 그래서 오늘 조합이 다 나갔고, 조합이 다 잘 들어왔었고, 그 다음에 한 달은 이거, 그 다음에 해외 전용은 이거. 그래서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음. 끝까지 가자. 질문 없지? 자, 느바. 이거 시리즈가 음, 간단해졌다. 필라도 패스할게.
그죠? 왜? 우리가 이런 상황들을 수없이 경험을 해봤잖아. 그죠? 뭐 오늘 져가지고 홈에 가가지고 우승을 한다. 그 다음에 뭐 표파리 타령 뭐 이거 수없이 경험을 많이 했잖아. 근데 그 수없이 경험을 했지만서도 상황이 따라줘야 돼. 상황이. 근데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야? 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할리버튼이 몸 상태가 지금 최악이야. 음. 그래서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이미 아시겠지만 구단에서는 말리고 있어. 어. 근데 본인은 침 맞고 뛰겠다. 어, 이렇게 하고 있어. 그죠? 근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할리버튼이 왜 S급이 안 되냐면 결국 기복이 너무 심하다. 그죠? 그래서 몸 상태가 안 좋은 이 상황 속에서 이거를 홈에서 반등을 일으킨다? 그렇게 보기가 너무 어려워. 음. 그리고 오클 입장에서도 이런 더러운 상황이었을 때 빨리 끝내는 게 맞아. 그죠? 그래서 이 경기는 오클 승과 오클 마인승 요렇게 볼게요. 됐지? 불가리아하고 중국 경기하고 있네요. 오클 마인승. 자, 별다른 질문 없는 것 같고, 내일 있잖아. 내일이 이제 금요일인데 그 지금 그게 중요해. 어, 내일, 아, 아니다 아니다. 내일 그 소뱅이 여러분들아 오늘 또 이기면서 이게 지금 교류전 우승 확정됐나? 한번 볼게요. 소뱅이 오늘도 이겼잖아. 이번 주가 이제 교류전이 마지막 삼 연전이 이제 마지막이거든. 그래서 항상 이런 상황 걸렸을 때 얘네들이 우승하느냐 마느냐 이거 이제 중요해졌거든. 일 점 오 게임 차네. 오케이, 됐다. 골릭스도 이기고 소뱅도 이기면서 지금 아직 확정이 아니네. 니오넴도 이기면서 아직 확정이 아니네. 세이브는 오늘 지면서 어 됐고. 그래서 일단 그 일야 이야기는 내일 하자. 음.
그리고 그 뭐야, 그 도박꾼 그 쪽지는 말라 보내노. 어. 세이브. 항상 이런 상황일 때 오늘 토노사키하고 하세가와 주전 둘이잖아. 네 명이 이제 도박 사건에 열렸잖아. 네 명, 네 명, 네 명. 어? 그래가지고 뭐 도박 때문에 뭐 세이브 무조건 진다 이런 멍청한 인간은 없지. 어차피 네 명 중에 두 명은 뛰지도 않아. 두 명은 토노사키하고 하세가와야. 근데 어차피 일본 야구는 선발이 중요한 거잖아. 어. 그죠? 응. 세이브 이겼더라. 자, 불가리아 잘하고 있다. 버티고 있다. 한 이십오 대 이십까지 가자. 이십오 대 이십. 이십오 대 이십. 사십오 곱하기 삼. 아, 딱 기준 좀 걸리네. 이십일을 가던가. 어, 아무튼 간에 자, 됐고. 그, 중국하고, 중국하고 불가리아 오버 응원하자. 오케이? 뭐, 한 세트 따면 끝나는 거고, 한 세트를 못 따더라도 결국 오버 확실히 메리트 있어 보이는데, 일단 응원해 봅시다. 오케이, 말해! 어?